우리 정치와 사회의 리더, 리더들이 그들만의 특권과 기득권, 그리고 그들만의 사고로 행동한다면 공동체 형성은 더욱 어려워지고 윤리는 아예 상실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수준의 도덕성과 청렴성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 위기 국가적 역량 결집을 위해서 공공 리더십은 도덕성의 회복에 집중해야 합니다. 정직과 청렴에 기반한 윤리적 리더십을 정립하고 솔선수범함으로써 국민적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손봉호 이사장님께서 발표해 주실 리더십과 윤리는 이러한 측면에서 매우 시적절한 주제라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리더십과 윤리에 대한 바른 이해와 개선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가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구현할 수 있는 유익하고 뜻깊은 논의의 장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잘 압니다만은 우리나라 뭐 리더 가운데 리더는 뭐 대통령 아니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 열한 분의 대통령을 모셨는데 한 분도 명예롭고 또 우리 국민 전체의 박수와 따시움을 받으면서 퇴임하신 분이 없습니다. 아, 이건 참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분들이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항상 본인이나 혹은 가족의 도덕적 문제 때문에 예, 결국 불명예를 얻고 그렇게 그 참 안타깝게 예, 됐는데요. 예, 이걸 보면은 예, 윤리라는 것이 이 지도자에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우리는 지도자는 능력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물론 능력이 아주 중요하죠. 그러나 능력만 가지고는 안 된다. 예, 윤리적이면은 다 되느냐? 그것도 물론 아닙니다. 예, 물론 지도력, 저 능력도 있어야 되지만은 그러나 어, 윤리성은 도덕성은 어떤 의미에서 뭐 그 필수 조건, 충분 조건은 되지는 못하지만은 필수 조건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이 여러 가지 면에서 뛰어나고 우리 지도자들도 여러 가지 면에서 훌륭하지만은 우리 사회나 지도자에게 한 가지 아주 근본적인 약점이 있는데 그것이 충분히 윤리적이지 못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 윤리란 말과 도덕이란 말을 섞어서 씁니다. 본래 에, 뭐 같은 어, 어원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윤리를 하면 조금 이론적일 때 윤리라는 말을 쓰고 실천적일 때 도덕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러나 뭐 근본적으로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우리 이 그 사전에 보면, 국어 사전에 보면 윤리를 어떻게 정의해 놨는가 하니까 사람으로서 마땅히 행하거나 지켜야 할 도리, 이래서 나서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 그 이해하고 있는 윤리인데, 저는 이 정의 때문에 에, 우리 윤리의 수준이 높아지지 않는다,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칸트는 어, 선한 행위 밑에 에, 좀 제가 인용을 해놨습니다만, 선한 의지가 선한 이유는 그것이 끼칠 수 있는 영향이나 성취할 수 있는 결과 때문이 아니고 제시한 목적을 달성하기에 적절해서도 아니다. 다만 의지 그 자체 때문에 선하다. 동기만 선하면은 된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이 뭐 비윤리적으로 행동한들 우리가 그 사람의 그 비윤리적인 것을 비판할 권리도 없고 이유도 없어요. 그 사람이 마땅히 인간으로 행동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해서 우리가 왜 간섭을 합니까? 다른 사람이 뭐 사람 도리 하든지 말든지 그건 자기 개인의 문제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이 윤리란 건 철저히 개인의 문제가 돼버리고, 어, 따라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개인의 문제에 대해서 비판할 권리도 없고 비판할 자격도 없는 이런 상황이 돼버립니다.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이버라는 분, 뭐 여러분도 아마 학교에서 좀 읽어보셨을 겁니다. 그의 그 유명한 강연 가운데 그 소명으로서의 정치, 뭐 이거 번역하기에는 직업으로서의 정치라고도 번역을 합니다만은 그 독일 말로 Beruf라는 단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직업이라고도 번역하고 소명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그 유명한 강연이 있습니다. 베버는 동기 가지고는 안 된다. 결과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그가 제시한 유명한 그 이론이 소위 책임윤리라는 Verantwortungsethik이라는 걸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건 단순히 정치에만 필요한 게 아니고 모든 현대인에게는 모든 분야에서 모든 사람이 사실은 책임 윤리를 따라야 된다, 그런 주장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나, 나 이웃, 다른 사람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그런 행동, 그게 바로 윤리적인 행동이다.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요즘은 윤리학에서는 보편화 가능성의 원칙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그 칸트도 그의 그 소위 정언 명령이라는 좀 복잡한 내용입니다만 자고는 같은 뜻입니다. 이건 뭔가 하니까 그 단순히 너가 아니고 모든 사람, 모든 사람에게 나에게 해주기를 원하는 대로 너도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행동해라. 그러면은 보편화 가능성의 원칙이 돼버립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그 윤리적인 행동을 결정하는 하는데 아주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내가 혼자만 잘하면 된다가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그 결과가 다른 사람에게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그게 초점을 줘야 된다. 그게 제가 강조하려고 하는 그런 윤리입니다. 그만큼 이 오늘날 우리가 사회라는 말을 많이 쓰고 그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천팔백 년에 나온 사전은 그 단어 자체가 없어요. 그 말은 그때 우리가 이 사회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다는 걸 뜻하고, 그건 동시에 사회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 사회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 하는 걸 뜻합니다. 키케로나 혹은 어, 존 로크가 사용했던 사회라는 그저 뭐 소위 하이 소사이어티 이런 정도, 어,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즐기는 그런 식으로만 생각했지, 오늘 우리가 이해하는 우리의 삶을 그렇게 중요하게 결정하는 그런 뜻으로의 사회는 예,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현대적인 의미의 사회는 십구 세기에 비로소 특별히 이제 유럽에서 헤겔 같은 사람, 칼 막스, 뭐 꽁트, 혹은 두르케임 이런 그 일련의 사상가들이 처음으로 현대적인 의미의 사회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제는 우리의 삶이 거의 대부분 자연과보다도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부당하게 해를 가하지 않기 위해서 인류는 세 가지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그래도 사람이 사람에게 해를 가하니까 이걸 막아야 되겠다 해서 우리 인류가 개발한 제도가 세 가지라고. 제일 약한 것이 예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강한 것이 윤리고, 가장 강한 것이 법률입니다. 그래도 바람직한 사회 질서는 윤리에 의한 사회 질서. 윤리는 예의와 같이 자발적입니다. 강제로 행동하도록 하는 게 아니고, 물론 어느 정도의 그 제재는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자발적이거든요. 네, 그 문제는 이제 그 윤리와 법률, 이게 사실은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처벌을 하면은 법률이 되고, 어, 처벌이 없고 제도적으로 강제적으로 행동하지 않게 한다면 그건 윤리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어, 윤리와 법률이 항상 같은 건 아닙니다. 오늘날 지금 모든 사회에서 법률이 자꾸 늘어나는 이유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윤리적으로 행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자꾸 줄어지니까 결국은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법률을 많이 만들 수밖에 없는 이런 악순환이 지금 벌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즉 법률이 많아지면 많을수록 사람들은 책임의식이 줄어지고 기계적으로 행동하게 되고, 따라서 더 많은 법률이 필요하게 되고, 그래서 좀 악순환이 좀 벌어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제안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저는 윤리를 새로 정의를 했습니다. 뭔가 하니까 직접 혹은 간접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 뭐 간단하죠.
직접으로나 간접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게 행동하는 그게 윤리다. 사람의 도리에 따를 다하는 것이라 보다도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게, 제가 이 해가 되지 않게 하는 말은 어, 이 소극적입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는 것은 예, 좋은 일이죠. 그러나 그건 윤리적 의무는 아닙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지 않아야 된다는 건 의무입니다. 어떤 사람의 행동을 제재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아주 너무 뻔한 거죠. 그게 윤리에도 적용이 돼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를 끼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다른 사람의 비윤리적인 것에 대해서 비판하고 제재해야 돼, 제재하고 제재할 권리가 있습니다. 윤리라는 건 정의로 환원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즉 비윤리적 행위는 결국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 불공정하고, 따라서 모든 윤리는 정의로 환원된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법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도록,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도록 사실 아닌 것을 말하는 것이 비, 거짓말이다. 사실 아닌 걸 말하는 게 거짓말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도록 사실 아닌 걸 말하는 것만 거짓말이다. 그렇게 할 수가 있고, 저는 이 윤리에도 이게 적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공정한 대우를 받고자 하는 욕망, 이건 아주 본능적이다. 거의 본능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를 같은 경우는 동등하게 취급하는 것이다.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물론 같은 경우가 뭐냐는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롤즈라는 분 최근에 하버드에서 그 이 A Theory of Justice라는 아주 유명한 책을 써가지고 정의에 대해서는 아주 고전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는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대우하는 평등의 원칙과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수혜자에게 최대 이익을 주는 그런 차등의 원칙을 주장했는데요. 이 차등의 원칙이라는 게 참 특이합니다. 이게 그 롤즈라는 분이 처음으로 지적을 한 건데, 정의라는 건 혜택을 제일 적게 받는 사람에게 가장 많은 이익을 주는 것도 정의다. 물론 모든 사람을 갖다 동등하게 대우하는 것도 정의지만은, 그러나 혜택을 제일 적게 받는 사람에게 가장 많은 이익을 주는 것도 정의다. 아주 그 참 특이하죠. 한국 지도자들이 받는 유혹에 대해서 정의는 특별히 상과 벌, 법과 제도의 제정과 집행, 부의 분배, 이 세 가지 분야에서 가장 많이 요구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세 분야에서는 모두 지도자들이 상대적으로 큰 권한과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법을 만드는 거나 상과 벌을 주는 거나 어, 혹은 어, 부를 분배하는 거나 다 지도자들이 큰 힘을 행사하고 영향을 행사할 수 있는데, 힘이 있는 만큼 부패한다.
All power corrupts 하는 유명한 발언이 있죠. 개인의 도덕성은 그가 속한 사회의 윤리 문화에 의해서 크게 좌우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니까 사회는 개인보다 더 비도덕적이다. 이게 라인홀드 니버라는 신학자가 아주 이 설득력 있게 주장을 했는데, 사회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합리성, 양심, 자존심, 체면, 신앙 이런 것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도덕적인 자원인데 사회는 그런 걸 갖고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사회는 개인의 부정적인 욕망들이 합쳐가지고 익명적으로 표출되기 때문에 더 비도덕적이 됩니다. 특별히 지도자는 그런 점에서 조금 유리합니다. 비지도자보다는 익명적이 될 가능성이 적고 더 합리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윤리적으로 책임할, 책임 있게 행동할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사회에 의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회의 수준이 낮으면은 우리가 비도덕적으로 행동하기가 아주 쉽게 된다 하는 걸 좀 강조하려고 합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윤리적으로 상당히 후진국입니다. 국제투명성기구가 얼마 전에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도 투명성 지수는 세계에서 삼십삼 위인데요. 사회적 자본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적 자본이 사십사 점 구칠밖에 안 되는데 세계에서 아주 꼴찌 수준에 가 있습니다. 이 사회적 자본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느냐, 예, 그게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요. 그리고 우리 한국의 사회적 자본이 아주 최하위에 속해 있다는 걸 말합니다. 지도자의 권한 행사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게 이제 공정성인데요. 이 지도자는 특별히 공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편애를 아주 하기가 쉽게 되어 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편애는 지도자에게 아주 독입니다. 대부분의 지도자들이 실패하는 이유, 단순히 자기 자신의 비도덕성 때문이 아니라 부하들의, 즉 측근들의 그, 어, 뭐 비도덕적인 행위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아, 이것이 다 그 연구주의의 문제고, 어, 따라서 이 지도자는 연구주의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하는 걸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경쟁심이 강하면은 자연적으로 그 비도덕적인 방법을 사용할 그런 그 유혹을 받는데요. 특별히 이제 우리 사회의 그 특징 가운데 하나가 철두철미 세속화된 그런 사회입니다. 그 한국인의 이런 높은 경쟁심은 근면과 창의성을 촉진해가지고 경제 발전에 공헌했지만은 사회의 도덕적 수준을 낮게 하는데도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은 일반인보다 야심과 경쟁심이 더 크기 때문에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면은 비도덕적인 수단을 이용할 유혹을 더 많이 받는다. 성공적인 리더십의 필요 조건은, 조건인 도덕성을 갖추기 위해서는 저는 합리적인 이기주의를 어, 내세웁니다. 합리적인 이기주의. 그 합리적인 이기주의라는 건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그런 그, 어, 주장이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윤리적이라야 자신에게도 궁극적으로 이익이 된다.
어, 이익이 되는 게 윤리적이라는 말이 아니라 윤리적이라야 궁극적으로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 그 주장을 어, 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기적이다. 그리고 현대사회는 철저히 유기적으로 조직되어 있기 때문에 불공정한 해를 당한 사람이나 집단은 다양한 방법으로 보응할 것이므로 결과적으로 비윤리적인 가해 행위나 가해자나 사회, 가해자가 사회 전체의 이익을 가져올 개연성은 매우 약하다. 다른 사람들도 다 손해 안 보려고 하는데 나만 득 보고 <coughs> 다른 사람에게 손해 끼치면은 다른 사람이 가만히 있겠느냐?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안 끼치고 어, 공정한 것이 결과적으로 나에게 이익이 된다. 그래서 저는 이걸 합리적 이기주의라 이렇게 주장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절제가 아주 중요하고 특별히 지도자들이 욕망과 충동을 절제해야 합리적이 될 수 있고 다수의 고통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예, 민주주의도 어, 사실은 이 절제를 어떤 의미에서는 권력의 부패를 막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절제를 하도록 만드는 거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 지도자들은 뭐 다른 면에서는 아주 그, 어, 손색이 없습니다. 아주 훌륭한 지도자들이 많고 우리나라 발전에 크게 공헌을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윤리적으로는 상당히 열등하다. 예, 그래서 존경, 감사, 모범보다는 미움, 두려움, 질투의 대상이 되고 있고 특별히 정치 지도자들은 지금 오히려 점점 더 나빠지고 있다고 지금 볼 수 있죠. 어, 참 어, 너무나 서글픈 그런 현상입니다. 우리 나라가 이 정도의 사회 질서를 유지하게 된 것은 전혀 지도자들의 덕이 아닙니다. 이건 민주화 때문에 가능했고 민주화는 지도자들이 이룩한 게 아닙니다. 예, 지도자들의 그 비윤리적인 행동에 항거하는 일반 시민들의 노력으로 희생으로 이만큼 민주화가 됐으니까 이거 갖다 지도자들이 이렇게 성취했다 이렇게 할 수는 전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좀 꼬집고 싶은 것은 그 나토라는 말이 있으면 나토라는 말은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아니고 No action, talk only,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것. <laughs> 이게 우리 한국 지도자들의 아주 큰 약점이에요. 우리 여러분 지도자들도 그런 그 모습을 보여줘서 우리 국민들이 참 존경하고 그렇게 따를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이 아주 명예로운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욕먹는 지도자가 아니라 명예로운 지도자, 보람 있는 그런 지도자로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